안녕하십니까. 태광모터스 대표 이현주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300만 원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SUV 차량, 윈스톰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영상을 한번 윈스톰을 올렸는데요. 문의 전화가 엄청 많았습니다. 그런데 영상을 올리자마자 며칠 안 돼서 바로 판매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윈스톰 차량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엄청 짧습니다. 그러면 차량의 자세한 내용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윈스톰은 7인승과 5인승으로 나누게 되는데요. 해당 차량은 7인승 모델입니다. 이륜의 LT 익스트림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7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1인 신조의 보험사고 0원, 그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그러면 전면부부터 차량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후드 쪽 보시면은요, 전체적으로 도장 상태 엄청 양호합니다. 하지만 이쪽에 이제 스톤 칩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정말 작습니다. 그냥 자세히 보여야 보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톤 칩 한 3개 정도 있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그리고 라이트 상태 살펴보면은요, 백화 현상은 전혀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투명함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을 저희가 매입을 했을 때 좀 가장 안 좋았던 부분이 앞쪽 전면부의 이 몰딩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릴 부분의 몰딩은 교체를 했습니다. 교체를 했는데 하단 부위에 이제 안개등을 감싸고 있는 몰딩하고 이쪽에 이제 환기구 쪽 이쪽 부분의 몰딩들은 살짝 생활의 흔적이 좀 보여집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측면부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차량을 매입을 할 때 중점적으로 제일 먼저 보는 부분이 타이어입니다. 타이어를 관리를 하시고 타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차량 관리에 이제 관심이 많으신 분이고 주기적으로 차량의 소모품들을 관리를 하신다는 것을 저희가 이제 여러 번의 이제 경험으로 알게 됐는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주행거리가 짧은데요. 주행거리가 짧은 차량 같은 경우 이제 타이어를 교환을 안 하시고 그냥 계속 출고 당시 타이어 그냥 장착하시고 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짧음에도 타이어를 주기적으로 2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하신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 타이어하고 뒷 타이어하고 이제 주기는 다른데요. 앞 타이어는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드가 90% 이상 남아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휠은 이제 전체적으로 세월의 흔적은 조금씩 느껴집니다. 안쪽으로 살짝살짝 이제 데미지 입은 거, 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시그널 깨진 거 전혀 없고요. 외관 부분에 살짝살짝 스크래치 정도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썬팅 같은 경우도 되게 고려를 많이 하시는데요. 썬팅 상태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뭐 썬팅은 따로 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도어에서 뒷도어까지 이어지는 부분요. 뭐 붓터치나 스크래치 없이 저희가 깨끗하게 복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하단 부분에 보시면은요, 사이드 스텝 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르고 내리시는 데 있어서 편리성을 추구해 놨고요. 안쪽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윈스톰이 출고 당시에 보면은 이 레드 색상을 콤비로 이용한 가죽 시트를 많이 장착을 했는데요. 블랙과 레드 콤비로 이루어진 상태이고요. 그리고 버킷 부분 보시면은요, 뭐 이렇게 잔잔한 주름은 있는데요. 사용감 있는 주름은 있는데 터지거나 갈라지거나 그런 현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지원이 됩니다. 전동 시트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매트는 출고 당시 매트가 깔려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코일 매트 보내드리니까 교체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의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부분 보시면은 썬팅 상태 뭐 들뜨거나 아니면 갈라지거나 그런 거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이고요. 익스트림 모델입니다. 그리고 하단부 보시면은요, 이제 짐을 오르고 내릴 때 이제 데미지 입지 않게끔 크롬 몰딩 되어 있는 상태고요. 테일 램프 같은 경우 뭐 깨지거나 물차거나 벌레 들어간 거 없이 투명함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재 공간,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7인승 차량입니다. 그래서 3열 시트를 이렇게 접어서 이제 적재를 하게끔, 100% 평탄화가 되기 때문에요. 적재를 하게끔 되어 있는 상태고요. 2열 시트도 6대4로 폴딩이 되니까 긴 짐들은 이제 2열 시트를 접어서까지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공구 적재 공간이 약간 세분화가 되어 있어서요. 잔 공구 같은 경우 이쪽에 넣으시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뒷자리에 착석을 했는데요. 운전석과 조수석은 약간의 이제 사용감은 느껴지는데요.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하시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량 가죽 상태 엄청 양호한 편이고요. 이런 쿠션감 같은 것도 그대로 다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하단부 쪽에 컵홀더 두 개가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작은 그냥 적재 공간, 그 정도 지원이 되고요. 위쪽에 천장 상태 살펴보면은요, 이 차량은 비흡연 차량입니다. 그래서 흡연을 하나도 하지 않은 상태이고요. 연식이 됐지만 윗부분에 보면 뭐 오염된 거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시동 걸어서 엔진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다 보니까 키는 두 개가 모두 지원이 됩니다. 네, 그러면 현재 70,980km, 네, 7만을 간 넘긴 상태입니다. 그리고 위쪽부터 옵션 상태 살펴보면은요, 네, 썬루프가 지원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그 자외선이 좀 강한 외부에 주차를 많이 하시면은 썬루프 같은 경우 이렇게 열렸다 닫았다 할 때 약간의 잡소리들이 좀 들리게 되거든요. 근데 거의 뭐 지하 주차장에서 네, 주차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잡소리 전혀 안 들리고요. 정말 조용하게 네, 열리고 닫힙니다. 그리고 뭐 비흡연 차량이다 보니까 이쪽에 뭐 그 얼룩이 졌다든지 그런 거 전혀 없이 네, 내부 상태도 엄청 컨디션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하고 네, 블랙박스가 지원이 되고요. 그리고 내비는 아이나비 내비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윈스톰 차량의 또 다른 장점이 이제 적재 공간을 군데 이제 대체적으로 이렇게 분할해 가지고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놓은 건데요. 위쪽도 이렇게 작지만 그래도 이렇게 공간이 부여가 되니까 이 부분에 뭐 선글라스 같은 거라든지 여유분 키 같은 거 이렇게 넣어 놓으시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시방 쪽 보시면은요, 이렇게 공간을 이제 2분화로 나누어 놔서 작은 짐, 큰 짐 구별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상태고요. 대시보드 쪽 보시면은요, 뭐 이렇게 부착됐던 자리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조수석 앞쪽은 저희가 이게 클리닝을 한다고 했는데요. 살짝 이렇게 이제 색깔의 단차는 조금 느껴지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살펴보면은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뭐 콩알만큼 한 서너 개 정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저희가 다시 한번 더 네, 깨끗하게 네, 복원을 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안쪽에서 공조 시스템 쪽에서 이제 옵션 상태 살펴보면은요, 네, 후방 카메라가 지원이 됩니다. 후방 카메라, 네, 선명하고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전동 시트는 운전석만 지원이 되고요. 조수석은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네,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컵홀더 2개, 네, 그 정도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2008년에 7만 킬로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윈스톰 차량이었습니다. 7인승의 이륜 모델이고요. LT 익스트림 모델입니다. 보통 이제 SUV 차량을 구매를 하실 때 동연식, 동키로수, 네, 현대 기아에 있는 이제 스포티지나 투싼하고 비교가 되는데요. 스포티지나 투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윈스톰 차량하고 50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전비까지 포함을 하시게 되면은 500만 원 넘는 금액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전비 포함해도 400만 원 조금 넘는 정도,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렴한 SUV 차량을 찾으신다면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